Seeing, Feeling, Making. 우리가 만드는 새로운 세상, Energy Team Block. 우리 안의 자부심을 하나로 모으고 우리가 꿈꾸는 미래를 형상화하는 프로그램. 눈으로, 손으로, 마음으로 모두가 함께 체험하는 팀워크 프로그램. Seeing One, 같은 곳을 봅니다. 첫 번째 단계는 진정한 팀워크를 위해 꼭 필요한 하나의 목표를 공유하는 시간입니다. 퍼브릭을 활용한 다채로운 게임이 진행되고 우리 기업의 자부심을 그림으로 표현해 봅니다. Feeling One, 우리의 힘을 느낍니다. 두 번째 단계는 팀워크의 장애가 되는 마음속의 감정을 살펴보고 하나의 팀워크를 몸과 마음으로 느껴봅니다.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는 하나의 에너지가 필요하겠죠? Making One, 미래를 만듭니다. 세 번째 단계는 퍼브릭을 활용해 우리가 만드는 미래상을 부문별로 만들어 보고 전체가 하나의 스토리로 완성해 봅니다. 서로의 성과들이 모여 하나의 큰 성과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경험하고 모두의 의지를 다집니다. Seeing, Feeling, Making. 우리가 만드는 새로운 세상. Energy Team Block.